자, 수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그림과 같이 댐 두 개를 설치를 하고, 여기 상류, 이게 하류 이렇게 됐네요. 자, 물고기를 위한 통로를 상류에 두 개 만들고 하류에 세 개를 설치하였다. 행렬 A의 IJ 성분, 즉 AIJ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행렬 A의 표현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봅시다. 자, 행렬 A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IJ가 같으면은 성분은 1이고요. IJ가 같지 않을 때는 물고기가 PI에서 수역 PJ로 갈 수 있는 경로의 수를 말한다 라고 하는 거네. 그쵸? 그래서 지금 3x3 행렬이 나온 건데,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야겠네. 자, I랑 J랑 같을 때는 이렇게 1, 1, 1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다를 때는, 즉 여기 같은 경우는 A 1, 2잖아. 그쵸? 1, 2면 1에서 2로 갈 수 있는 경로의 수다. 그럼 3이잖아. 여기서 1로 가는 3. 여기는 3이네요. 3. 그 다음에 여기는 A13 같은 경우는 1에서 3까지 가는 경로의 수니까 3 곱하기 2니까 6개가 되는 거지. 그래서 136을 찾아보면 되네. 136. 그 답이 1번이네요. 그쵸? 뭐 그런 식으로 여기 같으면은 여기 뭐야, A 2, 1이잖아. 그럼 2에서 1로 가는 거니까 요거랑 요거랑 이쪽은 이게 값이 똑같겠네요. 그쵸? 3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다. 답은 1번.